안녕하세요. Puercaeli입니다. 최근에는 좀 오래된 탑승기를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예전부터 올리고 싶었던 탑승기들이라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탑승기는 대한항공 비즈니스 클래스 탑승기인데요. 시드니 인천 구간의 탑승기입니다. 원래 본 탑승기는 1등석 탑승기가 될 예정이었는데요. 대한항공에서 이 구간에 1등석을 없애는 바람에 비즈니스 클래스로 강등이 되었습니다. 물론 포인트 보상이나 이런 건 전혀 없었고요. 여기는 이제 시드니 공항의 그 메인 홀입니다. 보시면 특이한 게 저 맥도날드가 이렇게 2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2층에서는 이제 요 음식을 만들고 그러면은 그 만든 음식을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서 지상으로 보내주는 아주 신기한 방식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renovation 하면서 새로 생긴 부분인데요. 아주 뻥 뚫리고 아주 시원하게 잘 디자인을 해서 대부분 라운지보다도 어떻게 보면 좀 더 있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저 뒤로 보이는 활주로가 주 활주로고요. 16, 34 활주로입니다. 주로 대형기 이착륙에 사용이 되고요. 오늘 라운지는 스카이팀 라운지인데 이제 플라자 프리미엄 라운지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여기 옆에 이제 아멕스 라운지도 같이 있었는데 그 라운지는 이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사가 많은 다른 피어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스카이팀 라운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음식 selection도 괜찮고 hot food, cold food 그리고 음료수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 라운지를 그렇게 심하게 바쁜 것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대한항공이 이제 아침에 일찍 출발하는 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심하게 사람이 몰리는 것 같지는 않고요. 시드니 공항 같은 경우 이제 콴타스 라운지가 국적항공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회원 등급이라던가 신용카드 등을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은데 거기 비해서는 이렇게 사람이 많은 편이 아닙니다.
그걸로 7시 20분이냐고.
이렇게 라운지에서 이렇게 tarmac도 이렇게 잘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 멀리에 이제 대한항공 이제 A330기가 보이고요. 오늘 탑승할 에어버스 330은 에어버스 330-300 HGW 버전입니다. 중량 증가형 버전으로 장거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운행할 수 있는 에어버스 330이고요. 물론 기존에 대한항공이 운영하고 있던 에어버스 330도 시드니 노선 정도는 거뜬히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제 이 항공기는 이제 중량 증가형이다 보니까 조금 더 효율적이게 운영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이 대한항공 에어버스 330기에는 이제 일종의 신버전 에어버스 330이기 때문에 APEX 스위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APEX 스위트는 이제 대한항공의 최신 비즈니스 좌석은 아니지만 비교적 근래에 도입된 비즈니스 좌석인데요. 222로 배열이 돼 있음에도 전좌석에서 복도 액세스가 가능한 디자인입니다. 좀 안 좋은 점이 있다면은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고 약간 좀 협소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디자인이고요. 그다음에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콘센트 위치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을 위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때가 이제 대한항공이 좀 회사 CI 이미지를 바꾸려고 이제 시도를 하기 시작한 지점이라서 이런 비디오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지고 오신 짐은 좌석 아래와 상단에 보관하실 수 있으며 특히 선반 속의 짐은 떨어질 우려가 있으니 겹쳐서 놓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그래도 안전 비디오는 2006년, 7년부터 우려먹던 그 안전 비디오였습니다. 저 비디오는 이제 그 대한항공에서 후원한 아이돌 그룹이 만든 비디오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우려먹었던 고전 비디오물입니다.
기내에서는 비행기 통신과 항공 정비에 영향을 미치는 FM, AM 라디오, 휴대용 TV 등의 사용이 항상 금지되어 있습니다. 휴대용 전화기 등 전자기기는 무선 통신 기능을 끄는 경우에 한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용 전자기기 및 배터리가 압착될 경우 파손 또는 화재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휴대용 전자기기가 좌석
오늘 이륙 후 날씨가 썩 나쁘진 않아서 시드니의 여러 suburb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이제 버우드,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으로 이제 한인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스트라스필드라는 지역이고요. 이렇게 쭉 가다가 이제 서쪽으로 펜리스라는 국제 조정 경기센터가 있는 펜리스까지 갔다가 좀 더 북쪽으로 선회를 해서 이렇게 한국으로 향하는 기수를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 항공편의 경우 계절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오전 7시에서 한 9시 사이에 출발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커피와 함께 첫 번째 밀로는 이렇게 죽하고 이렇게 장조림을 같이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메니티 키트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빗하고 그 다음에 칫솔, 귀마개 같은 게 들어있고요. 이 당시에 대한항공에서는 아텔리어 콜롱의 핸드크림하고 바디크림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AVOD는 탈레스사의 안드로이드 기반 제품이고요. 이렇게 화면에 달린 컨트롤러와 그리고 저기 뒤에 보이는 큰 화면 이렇게 두 개를 통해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운항 정보나 아니면은 음악 선택 등과 같은 간단한 조작은 이 조절기에서 가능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수납 공간이 썩 좋지는 않은 편이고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안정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제일 큰 문제점인 파워 콘센트가 이렇게 다리 쪽에 위치해 있는 문제도 있고요. 콴타스와 같은 일부 항공사의 경우 이제 그 좌석 관절 부분에 이렇게 몸이 뻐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매트리스 같은 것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대한항공에서는 그걸 제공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인테리어는 이제 에어버스의 신 인테리어를 제공하고 있고, 비즈니스 클래스라 그런지 중간 부분에 오버헤드 빈은 제거를 해서 좀 더 공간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클래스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아무래도 좀 전면부에 위치하다 보니까 이렇게 벽에 커브가 심하게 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스티커는 한 90년대 중반부터 썼던 것 같은데 아직도 교체를 하지 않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일반석 이제 보여드리는 화면이고요. 이제 그 다음에 여기 비즈니스 main cabin, 그리고 제가 있던 부분이 예전에는 1등석으로 불렸던 구간이지만 좌석 자체는 비즈니스 클래스와 별 차이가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제 점심 거의 저녁 시간이 다 됐는데요. 이렇게 관자 요리하고 그리고 참치 요리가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마늘빵하고 이렇게 가즈파초 아니면 토마토 수프가 같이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메인은 대한항공답게 스테이크 아니면은 비빔밥이 초이스였고요. 저는 비빔밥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한국에 가는 상황이었던지라 스테이크를 먹게 되었습니다.
이때 탑승한 게 9월 중반 정도 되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아직도 많은 산이 이렇게 파랗게 물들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아마 이제 일본에서 이제 부산으로 넘어가는 그런 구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l be landing shortly. Please fasten your seatbelt and open your window shade. Thank you.
이거 아마 군공항 중에 하나였던 것 같은데요.
승무원 착석하십시오. Cabin crew, please.
굳이 identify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월드컵 경기장 아니면은 뭐 아시안게임 경기장 중에 하나였던 것 같은데 아마도 인천 문막 경기장은 아닌 것 같고요. 모양을 봐서는 다른 경기장인 것 같습니다. 오늘 approach는 대부분의 인천 도착편이 그러하듯이 33 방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landing 영상 감상하시죠.
참 애국가에 나오는 그 진짜 가을 하늘 광활한데 딱 그 가을 하늘이었고요. 이렇게 제주항공 그리고 싱가포르 항공 비행기가 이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비디오가 COVID 전이라 이렇게 7478이 이렇게 떼거지로 몰려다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시다시피 이 많은 passenger 7478들은 미군에 팔려가거나 아니면 대통령기로 사용되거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수의 7478이 남아있지가 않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 당시에는 꽤 신기제였던 7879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탑승기 잘 보셨는지요? 2019년 팬데믹 이전에 대한항공 비즈니스 클래스 탑승기였는데요. 아직 이 당시에도 대한항공에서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좀 당시 외국 항공사에 비해 뒤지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지난 한 2, 3년간 지속적인 개량을 통해서 조원태 사장 취임 이후 많은 기내식 서비스가 개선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국적 항공사에 걸맞는 가격으로 제가 다시 탑승을 하기에는 아직 좀 힘든 면이 있지 않아서 한번 기회가 되면은 타보고 싶긴 한데 당분간은 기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탑승기 잘 보셨는지요? 잘 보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비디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puercaeli였습니다. 감사합니다.